안녕하세요. 수입차 정비교육과 정비소 진단 및 서포트를 하고 있는 프라이스입니다. 자, 오늘 입고된 차량 bmw f ten 차량입니다. 자, 소음과 진동으로 입고됐습니다. 자, 소음 같은 경우에는 자, 쇠를 때리는 이런 소음도 나고요. 갈리는 소음도 나고요. 자, 진동 같은 경우는 그냥 시동만 걸어놔도 아이들 시에 굉장히 많이 떨리는 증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 작업은 저희 동탄협력점에서 작업됐고요. 자, 작업 어떻게 진행되고 교환할 부품은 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부탁드리고요. 시작하겠습니다. 자, 언더커버 탈거해야겠죠? 뭐 진동, 떨림, 가장 저희가 볼 수 있는 건 엔진 마운트일 겁니다. 그리고 이 차량들 엔진 마운트가 어느 정도 키로수가 되면 교환해 줘야 되는 소모품이에요. 그런데 이 차가 조금 심합니다. 그래서 확인을 하기 위해서 엔진 커버를 일 차적으로 탈거를 했습니다. 자, 일 차적으로 엔진 커버 탈거하면 좌측, 우측에 엔진을 잡고 있는 마운트들이 보입니다. 여기 있고요. 이 안쪽에 이 부분에 있죠. 이 부분에 있습니다. 엔진 마운트를 육안으로 확인을 해줍니다. 자, 육안으로 확인했을 때 지금 뭐 여기에서는 안 보이잖아요. 그래서 안쪽을 다시 확인해 줍니다. 자, 우측 마운트 완전히 내려앉았죠? 완전히 내려앉았습니다. 자, 뭐 요, 요 정도 살짝 떴다고 보이시는 분도 계신데 이거 완전히 내려앉은 거예요. 자, 이러니 시동을 걸면 움직이면서 자, 이 부분 떡떡떡떡 소리를 내는 겁니다. 마운트에, 자, 마운트 브라켓이 알루미늄이 부닥치면서 나는 소음이에요. 자, 완전히 우측 마운트는 수명을 다해서 내려앉았습니다. 자, 그러면 자, 좌측 마운트도 볼게요. 좌측 마운트도 같습니다. 완전히 내려앉아서 자, 마운트에 완전히 마운트 브라켓이 내려앉아서 붙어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탈거를 해야겠죠? 자, 탈거를 하기 위해서는 미션 쪽을 살짝 받치든 아니면 엔진을 위에서 살짝 들고 있든, 자, 어느 정도 들고 있어야 돼요. 자, 많이는 안 들고 있어도 됩니다. 한 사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 정도만 위로 들고 있으면 마운트는 빠져요. 마운트는 빠지기 때문에 엔진을, 자, 차량을 위에서 봤을 때 엔진, 엔진 상단부에 이렇게 생긴 거 보이실 거예요. 이렇게 생긴 걸로 엔진을 걸어서 잡고 계시든가 아니면, 자, 이 차량 오일팬 하우징이 플라스틱이죠? 플라스틱이다. 자, 이거는 여기에다 댈 수는 없습니다. 자, 미션 자키 같은 걸로 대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플라스틱에다가는 댈 수가 없어요. 플라스틱에 댈 수가 없어서 미션 쪽에 대놓고 해도 무방합니다. 미션 쪽에 대놓고 해도 무방한데 미션 쪽에 대놓으면 아무래도 힘을 많이 받겠죠. 위쪽에 이런 방식으로 잡아주는 걸 권장해 드립니다. 자, 일단 좌측 마운트 그래서 탈거했습니다. 엔진 받치고요.
자, 우측 마운트도 탈거했습니다. 좌측, 우측 전부 다 탈거했어요. 뭐 어려운 작업은 아니고요. 뭐 탈거하시는데 별 엔진만 잡으시면 볼트도 세 개 정도뿐이 없으니까요. 간단하게 작업하실 수 있습니다. 자, 좌측 마운트 신품, 구품 비교해 볼게요. 얘가 신품이고 얘가 구품입니다. 자, 높이가 틀리죠? 높이가 틀립니다. 높이가 이 정도로 차이가 난다. 자, 이만큼 내려앉은 거예요. 네, 이만큼 내려앉은 거고, 자, 이거 계속 쓰시면 나중에는 완전히 다 뭉개져서 더덕더덕더덕 이런 소리 나겠죠? 자, 지금은 그 정도 소리는 아니더라도 지금도 이 정도면 완전히 수명을 다한 겁니다. 네, 완전히 내려앉아서요. 자, 그럼 우측도 한번 볼게요. 자, 우측이 조금 더 심합니다. 완전히 내려앉은 게 우측이 훨씬 심합니다. 그래서 좌측과 우측 엔진 마운트 신품으로 교환합니다. 엔진 마운트 어떤 분은 애프터 쓰시고 어떤 분은 뭐 정품 쓰시는데 제가 봤을 때 정품이 훨씬 좋습니다. 자, 진동은 어떤 게 잘 잡느냐라고 말씀을 드리면 정품 마운트를 꼈을 때가 진동이 확실하게 더 많이 주는 걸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엔진 마운트 같은 경우는 꼭 정품 써주시길 권해드립니다. 자, 작업이 완료된 우측 마운트입니다. 아까 벌어져 있던 곳과 벌어져 있던 곳과 신품 마운트가 들어갔을 때, 자, 이 엔진이 떠 있는 이 공간이 완전히 틀리죠? 완전히 틀립니다. 이 정도는 돼야 엔진의 진동도 잡아주고 소음도 잡아줍니다. 그래서 신품 우측 마운트 교환됐고요. 좌측도 보시겠습니다. 자, 좌측 마운트도, 자, 마운트가 완전히 제 역할을 하고 있죠. 자, 마운트는 고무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은데요. 마운트는 고무가 아닙니다. 겉을 싸고 있는 게 고무예요. 마운트 안쪽은, 자, 유체가 들어가 있습니다. 유체가. 그래서 그래야 진동을 잡겠죠. 훨씬 더 마운트는 고무가 싸고 있고, 고무가 싸고 있고 이 안에 유체가 들어가 있다. 유체가 들어가 있어서, 자, 이 유체가 진동을 많이 잡아줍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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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리는 거예요. 눌려서 점점 내려가는 증상이기 때문에, 자, 이거는 소모품입니다. 소모품이고 bmw 같은 경우는 한 십만 킬로미터에 한 번 정도는 교환해 주셔야 되는 소모품입니다. 자, 이 작업은 저희 동탄협력점 아우토반에서 작업됐고요. 동탄 사시는 분들 연락 주시면 저희가 최대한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부탁드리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